자, 우리 그 닉네임 안수의 실제 만혼 가정의 어, 애로사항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하십시오.
네. 그래서 제가 열여덟 살이니까 마흔두 살에 저를 낳으신 아버지는 올해로 육십 세세요. 그래서 저는 아, 환갑잔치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올해 환갑잔치 합니까? 내년에? 아, 예, 하세요. 예, 말씀하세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좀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중학교 그 사이부터 부모님 부양에 대한 고민을 좀 일찍 하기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사실 만혼 가정에서는 이런 문제도 자녀가 체감을 할 수도 있고 또 제, 저까진 괜찮았는데 제 동생이랑 부모님은 사실 마흔 살 차이가 나는 상태에서
음.
어,
생활을 하고 있어서 세대 간의 갈등도 조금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어떤 뭐 세대 갈등 뭐 사례 있습니까? 뭐 싸운다든가 뭐 이런 혹시.
제 동생이 굉장히 심각한 인터넷 중독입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laughs> 예, 위로해 줘야 될 것 같은데.
힐로, 힐로드.
아유
어, 그래서 어, 어, 아, 아,
그래가지고 컴퓨터 사용 관련해서도 많이 싸우고 친구 관계에서도 부모님 세대 때는 친구를 만난다면 주로 밖에서 만나거나 그런 식으로
예.
음,
진행을 했다면 동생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하면서 전화하는 그런 식으로 소통을 한다는 거가 서로 이해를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본인은 어떤 애로사항을 겪어봤어요?
저는 저는 고등학교 오기 전에 중학교 때 외고 입시를 잠깐 준비했었는데 그때 입시 정보를 사실 부모님 통해서는 도움을 많이 못 받기도 했고, 네, 경빈이가
예.
제가 소개했잖아요.
소개해준 사례였죠.
아, 네가 소개했다고 경빈이가?
네.
그 지수가 아까 얘기한 거랑 비슷하네?
에?
네, 경, 경빈이가
아, 누가 얘기했지 아까?
경빈이가
아, 아, 네가 얘기했나?
했습니다.
얘기했어요.
아, 해- 아, 네가 아까 그,
제가 실제 사례를 보고 느낀 거라니까요.
네.
아, 얘 사례야?
얘는 아닌데 제 주변에 한 명
아, 비슷한 사례.
네, 그래서
있어요.
어.
좀 여러 학교 입시 설명회도 직접 돌아다니면서 설명도 들었고, 사실
그럼 엄마나 아버지한테 이렇게 입시 관련된 거 좀 알아봐달라 요청하면 그냥 아, 안 모르겠다고 하시는 거야? 아니면 관심이 없는 거야, 뭐야?
요청을 드려도 사실
어.
제가 검색하는 게 조금 더 빠르기도 하고 많이 모르십니다.
아, 아. 자, 박수 한번 주자. 어, 어.